안녕하세요. 에, 반갑습니다. 어, 이보규 티비는 오늘 대전시 새마을 부녀회 임원 워크숍에 나온 얘기를 하면서 새마을운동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요새 그래요. 새마을은 사양이 아니냐, 지금도 새마을운동을 하느냐. 오늘, 오늘 어느 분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얼마 만에 보는 새마을 깃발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왜 그러냐면요, 이제 새마을운동이 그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오늘은 사실 대전시 새마을 부녀회에서 대전시의 육십 개 동의 동회장 총무단 임원들과 오 개 구청의 임원들, 시의 임원들이 모여서 임원 워크샵을 하면서 대전 서구청 대강당에 약 삼백칠십여 명이 모여서 워크샵을 하는데 그 열기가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예, 도에서는 예, 부시사, 부지사가 나오고 의회 의원들이 많이 나오시고 그다음에 교육장도 나오시고 대전의 하나의 큰 축제 같은 이런 느낌을 받고 참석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공식적인 세리머니가 끝나고 새마을 유공자 표창 주고 행사하는 거 끝나고 나서 제가 첫 번째 에, 새마을 부녀 지도자의 역할에 대해서 특강을 했습니다. 물론 시간은 구십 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로 했지만은 제가 그 한 내용을 일일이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오늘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새마을운동이 그동안에 칠십 년대 초 마을마다 낙후된 초가집이 있는 환경이 아주 열악한 환경에 환경 개선용 정부에서 시멘트를 구입해 가지고 전 삼만 삼천 개 마을에다가 시멘트 삼백삼십육 포대를 마을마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주민에게 맡겼는데 어느 마을에서는 그걸 가지고 각각 퍼다가 붓도 막 고치는 일을 하고 어느 마을에서는 그걸 걷어가지고 마을 길도 넓히고 지붕 개량도 하고 했는데 그래서 환경개선운동이 시멘트 지원으로 해서 불붙기 시작했습니다. 소위 농촌의 환경개선을 위한 운동이 시작된 겁니다. 근데 환경개선 운동이 똑같이 삼백삼십육 호대를 줬는데 어느 마을에서는 엄청난 성과를 가졌고 어느 마을에서는 시멘트를 사놓고 그냥 느타 밑에 살았다가 비 맞고 돌덩이처럼 굳어가지고 버린 마을도 있고, 이렇게 분석해 보니까 잘한 마을은 반드시 거긴 지도자가 있었고 주민들이 부지런하고 스스로 돕는다는 마음을 갖고 또 협동하는 마음으로 일으켰다 해서 이것을 근면자도 협동이 소위 새마을 정신이라 해가지고 이거를 국민운동으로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환경개선운동은 정신개발운동으로 했고 정신개발운동은 소득증대 사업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발전했습니다. 이제 새마을의 열기는 서울의 유원의 불빛처럼 전국 국토에 새마을이 번졌습니다. 도시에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해가지고 서울의 새마을운동이라는 기본계획이 세워지고 도시 새마을운동, 또 직장 새마을운동, 학교 새마을운동, 공장 새마을운동, 직능단체 새마을운동 해서 새마을의 열기는 전 국토를 완전히 새마을의 물결로다가 새마을의 불길로다 완전히 불질렀습니다. 이게 잘 돼서 그것은 잘 살기 운동으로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하면 된다, 이런 운동으로 번져가지고요. 결국에 이제 새마을운동이 새마을운동 지원법을 만들어가지고 정부에서 예산도 지원해주고 공무원도 파견하고 이래서 새마을운동은 국가 국책사업으로 전개했던 걸 우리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과정을 겪으면서 일부에서는 이걸 갖다가 하나의 새마을 단체라는 것은 유관단체는 하나의 정치 단체로 보는 시각도 있고 해서 결국 어느 선에서는 새마을운동 지원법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결국 새마을 단체는 사단법인하에서 새마을은 이제 변형되고 오그라들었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새마을에 종사했던 저의 입장에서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근데 세상은 변하고 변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근데 요즘에 이제 새마을이 어떻게 추세가 바뀌고 있느냐면요. 요새는 이제 잘 살기 운동, 소득증대 운동에서 한 단계 잘 나가 다시 새마을 운동 했습니다. 그런데 요새 이제 새마을 운동의 흐름은 사실 아직도 경상북도 같은 도에 있는 새마을 세계재단에는 도의 재정지원을 받은 새마을재단은 아프리카, 아시아 지역, 또 중앙아시아, 소위 키르기스스탄 같은 이런 나라에서는 새마을 교관 요원들을 불러다가 교육을 시키기도 하고 그들에게 새마을을 개발도상국가의 발전 모델로 삼아가지고 국책사업을 하고 이렇게 돼 있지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요즘에 새마을운동은 방향 전환을 해가지고 생명살림운동으로 문명의 대전환을 일으켰다. 판문점 같은데 이제 그런 거 평화 나눔 운동으로 이제 공격문화운동으로 새마을운동이 세월이 가면서 점점 다른 모습으로 진화한다 그럴까요? 변질된다 할까요? 변화한다 그럴까요? 발전한다 그럴까요? 아직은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아니면 당초에 출발했던 새마을운동의 그 열기는 이제 새로운 운동으로 번양되면서 정부의 지원이 떨어지니까, 정부의 지원이 없어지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열기가 식었다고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아직도 관공서에 가면은 관공서의 가운데 태극기가 꽂혀 있고 한쪽에 새마을 깃발이 걸려 있고 한쪽에는 그 기관의 상징 깃발이 걸려 있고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잘살기 운동을 통해서 새마을을 통해서 우리 국가가 아주 가난하던 시절 보릿고개 이런 시절을 극복하고 이제 부자 나라 경제 대국 십 대 경제 내지 십일 대 경제 대국으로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운동이 이제 방향 전환할 때 이것이 과연 바람직하냐 안 하는 것은 차차그래도 새마을운동이 차츰 변질되고 변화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대전시 새마을 부녀회 워크샵에 갔다 오면서 옛날 전성기에 그런 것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움, 또 그것이 정부에서는 뭔가 국민들을 계도하기 위해서는 국가적으로 하나의 국민운동을 전개해야 되는데 한동안은 뭐 새질서 운동이라든가 뭐 사회정화운동이라든가 이런데 요즘에는 국가적인 국책사업으로 국민을 선도하는 그런 게 없이 그냥 자생적으로 바르게 살기 운동이니 새마을 운동이니 새마을 사업이니 하면서 이렇게 역사의 뒤안길을 가는 것 같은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새마을은 도시에서 농촌에서 지역에서 아직도 불타고 불기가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꺼지지 않는 불길을 지역을 바라면서 여러분 오늘 괜찮습니까? 들었다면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